도하의 비극으로 조롱을 당한 일본은 모리야스 하지메 감독이 이끄는 A 대표팀과 함께 십구일 한국 시각 기준 카타르 알라이언의 에듀케이션 시티 스타디움에서 이라크와의 카타르 아시안컵 조별리그 D조 이 차전을 치룰 예정이다. 십팔일 카타르 도하의 메인 미디어 센터 엠엠씨에서 열린 공식 기자회견에서 모리야스 감독은 삼십 년 전의 기억을 강제 소환했다. 그 해인 천구백구십삼 년 도하의 비극이 발생한 때로 돌아가 이라크와의 월드컵 최종 예선에서 동점골을 허용해 이 이 무승부로 끝나며 월드컵 본선행 티켓을 놓치게 되었다. 당시에 일본 선수로서 대표팀 미드필더였던 모리야스 감독은 그 경기 이후 선수들과 함께 그라운드에서 울음을 터뜨렸다. 십팔 일 공식 기자회견에서 이번 대회에서 도하의 비극을 떠올릴 일은 없다는 모리야스 감독은 우리는 천구백구십삼 년 이라크와의 월드컵 최종 예선에서 패했다. 오래된 기억이다. 나는 신경 쓰지 않는다. 선수들도 마찬가지다. 우리는 마지막에 추가 시간을 잘 관리하면 된다. 지난 경기에서도 잘 조절했다. 이번 대표팀에는 그때 태어난 선수가 많지 않다. 또한 지금 선수들은 유럽에서 뛴다고 말했다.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에서는 모리야스 감독이 도하의 비극을 떨쳐내었다. 스페인과의 조별리그 이 조 삼 차전에서 이 일로 역전승을 거둬 세계 무대에서 새로운 모습을 선보였다. 종료 일 분 전쯤 도하의 비극이 떠올랐다. 시대가 바뀌었다는 것을 실감했다. 선수들은 새로운 모습의 축구를 했다고 말한 모리야스 감독은 이로써 아시아 국가로는 처음으로 이 연속 월드컵 십육 강 진출을 이루었다. 한편 일본은 이번 대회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힌다. 최종 명단 스물여섯 명 중 스무 명이 유럽 클럽에서 뛰는 선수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부상으로 이탈했던 구보 다케후사, 레알 소시에다드가 출전 준비를 마쳤다. 또한 미토마 가오루, 브라이튼, 또 부상에서 복귀하여 훈련에 참여하고 있다. 일본은 베트남과의 경기에서 사 이로 이기며 첫 승을 차지했다. 경기는 쉽지 않았다. 전반 십일 분 일본은 코너킥 상황에서 상대를 맞고 튕겨난 공을 미나미노 타쿠미가 연결하여 선제골을 넣었다. 그러나 베트남은 반격에 나섰고 전반 십육 분에 응우옌 딘 박, 전반 삼십이 분에는 팜투언 하이가 연달아 득점하여 베트남이 이 일로 앞서 나갔다. 일본은 다급한 상황에서 반격에 나섰다. 특히 유럽에서 뛰는 선수들의 힘이 빛났다. 미나미노가 전반 사십오 분에 동점골을 넣으면서 일본은 기세를 올렸고 나카무라 케이토의 원더 역전골로 삼 위로 경기를 뒤집었다. 경기 막판에는 우에다 아야세의 쐐기골로 승리를 확정지었다. 이번 경기로 인해 혼쭐이 났다. 모리야스 감독은 베트남전 이후 선수들은 더욱 집중해서 훈련하고 있다. 준비가 잘 돼 있다. 우리는 좋은 경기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. 베트남전보다 더 나은 모습을 보이겠다고 다짐했다.